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 또 예쁜 아이들이 들어져 있고요. 요렇게 명품 같은 경우에 팔팔 마리아 이런 명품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뭐 삼사십만 원 하던 아이들 정말 가격 착하게 또 할인을 해주셨고요. 요즘은 금값이 워낙에 착하게 나오다 보니까 착한 가격으로 해드리고요. 택배는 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이번 주에 정상적으로 택배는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주문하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팔 마리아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팔팔 마리아 금 정품 명찰이 있습니다. 요즘은 음, 그 마리아 금도 음, 그냥 마리아 금도 팔팔 마리아 금으로도 판매가 되고 하는데요. 요거는 지금 정식 이름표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팔팔 마리아 정식 이름표를 같이 갑니다. 요거 확인을 해 드려 볼게요. 요거는 지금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게 보면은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즈는 거의 십팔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어요. 요게 이제 요 끝까지 하면은 전부 다 십팔 센티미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십팔 센티미터가 넘기도 합니다. 층수도 이 정도 많이 있고요. 금이 전체적으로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에요. 예, 보시면. 그리고 가격은 정말 가격 착합니다. 요즘 이렇게 요렇게 작은, 요보다도 더 작은 아이들도 어, 만 원씩 판매를 하는데요. 요렇게 다 키워진 아이들 한번 보셔요. 요렇게 정식 이름표도 있고 이렇게 자구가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자구 있는 아이는 이제 아무래도 엄마 모주가 조금 작게 되어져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작게 되어져 있는데 요렇게 하나로 멋지게 또 키워 보실 분들, 자구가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구를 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정식 이름표가 있는 아이들을 가격을 이만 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오, 너무너무 착하지요. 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 요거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게 조금씩은 다 다르겠죠? 층수나 아니면 요거가 크기는 조금씩은 다를 것 같고요. 금은 정말 예쁘게 잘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우, 너무 괜찮죠? 어우, 요거 요즘 만 원에 하는 아이들, 그게 작은 아이들에 비하면 여기 이만 원 하는데요. 요렇게 층수도 많고 크기가 크고 이런 아이들로 한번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너무너무 가격 착해졌죠. 음, 너무 괜찮은데요. 삼두도 있어요. 요거 특별한 거 하나는 삼만 원에 하나가 있네요. 요거는 조금 크고 이제 자구들이 세 개, 어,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멋지게 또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 보셔요. 요거는 삼만 원에 있는 아이가 하나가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만 원씩 합니다. 샤인 브라이트도 엄청 가격 착해졌죠. 요 아이들이 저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두수는 어, 사 두, 삼 두 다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묵어져서 요 통통합니다. 오, 떼글떼글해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게 자구들은 조금씩은 더 나오고 있어요. 요 아이들이 더 진하게 물들면은 요 색감이 진해지면서 백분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아이들이거든요. 예전에 참 고급스러운 어, 이런 이미지를 풍겼는데 가격이 떨어지지 않더니 요즘 와서 가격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 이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샤인 브라이트 지금 이렇게 통통하게 다 굳혀지고 있어요. 어, 이 아이들은 약간은 노란색도 들어가면서 약간은 잎장에 이런 보조개 라인이 들어가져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아이들이죠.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까멜리아인데 까멜리아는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합니다. 요게 보면은 까멜리아는 요 아이들 이제 많이 소개를 해드리죠. 적심군생으로 해서 요 아이들이 두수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낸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참 예쁘게 수형이 잡혀져 있죠. 요 아이들은 어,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이게 적심군생인지 그건 한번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오, 너무 괜찮죠. 요 아이들은 동글동글하게 굳혀지기 때문에 어, 조금 이렇게 처음에 심으, 분갈이 하실 때 좀 작게 심으셔서 얼굴을 굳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요거에 맞게 분갈이를 하셔서 또 요거 줄어들면 다음에 분갈이 좀 작은 아이들로 또 분갈, 분갈이를 옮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구들은 조금씩 더 나오고 있거든요. 이만 오천 원에 이보다는 조금 더 착한 가격은 아직 못 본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 아이들이 이만 오천 원에 착한 가격이 이만 오천 원 합니다. 조금씩 이제 더 붉은 톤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얼음공주가 들어와져 있는데요. 얼음공주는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이 아이들도 많이 굳혀졌죠. 잎장이 이 정도 통통해졌어요. 요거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오고 여기 이거 얼음공주 같은 경우에도 엘샤처럼 잎장에 하얀 무늬 같은 게 있거든요. 요거 지금 보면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기는 하지만은 이 아이들이 굳혀져서 통통하고요. 조금 작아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두수가 이렇게 많다 보니까 조금 작, 얼굴이 작기는 하는데 이게 얼굴의 입장에 요 하얀 무늬 같은 게 있습니다. 핑크색으로 물들으면 요 아이들이 엄청 예쁘죠. 어, 얼음공주 엘샤예요. 가격 팔천 원에. 오, 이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사, 얼굴이 커서 사두이고요. 얼굴이 조금 많으면 둘 얼굴은 조금 작을 수는 있어요. 너무 괜찮은 거 가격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호베이금도 오, 가격 착하게 들었죠. 옛날에 버클리, 어, 언뜻 보면 예전에는 버클리금하고 조금 헷갈렸던 아이인데 버클리금보다는 이게 이제 얼굴이 조금은 가늘죠. 핑크색으로 금들은 대체적으로 금 부분이 이렇게 햇빛을 받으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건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목대는 이렇게 굳게 되어져 있어요. 잎장만 조금 짧아지면은 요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이 목대는 굳게 다 형성이 되어져서 묵은둥이로 보입니다. 요 아이들 가격은 만 원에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댄싱버드도 들어져 있는데요. 댄싱버드가 요 아이들이 다 굳혀져야 인기가 참 좋은데 요거 많이 굳혀졌는데요. 어, 예전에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 때 음, 조금 아직 안 굳혀져서 이렇게 큰 아이들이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댄싱버드가 물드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물들었을 땐 또 인기가 많죠. 어, 요 노제트도 너무너무 예쁘죠. 요 하나를 보면은 너무 예뻐요. 요 아이들 지금 풀분에 들어져 있어서 얼굴이 제대로 형태를 못 잡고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분갈이 해서 굳혀지면 얼굴 하나하나 다 달궈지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오 두 이상으로 되어진 것 같아요. 거의 다 굳혀졌고요. 확실히 분갈이 해서 수형을 잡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다 묵어진 아이들이라 물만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물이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댄싱버드 칠천 원에 기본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앞전에 베르테르 금을 소개를 해드렸죠. 이 아이들 몸값이 상당히 있는 아이들이에요. 예전에는 요거가 이제 이삼십만 원씩 했기 때문에 워낙에 이제 몸값이 거한 아이고, 요게 이제 더 붉은 톤으로 물들면 훨씬 예쁘거든요. 요렇게 살짝 음, 웨이브나 이런 라인이 있고, 아무래도 금으로 색만 변이가 된 게 아니라 요거 잎장에도 살짝은 변이가 되어진 듯 합니다. 어우, 요거 이제 완전히 굳혀져서 물들면 장미꽃처럼 정말 예쁘다고 하는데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음, 베르테르는 소개를 해드렸죠. 베르테르에 비해서 어, 금으로 이렇게 많이 달라지게 금으로 변이가 온 아이들이죠. 베르테르를 제가 십사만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구입하신 분들 사장님이 또 더 할인을 해서 전체적으로 십이만 원에 다 보내드렸다고 하네요. 요게 조금 남아져 있어요.
보셔요. 요 정도 남아져 있고요. 어, 여섯 개가 판매가 되고 여섯 개가 <laughs> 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은 십이만 원에 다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키우기가 조금 쉽다고 하거든요. 금 중에서 요거 키우기가 좀 쉽다고 하는데 저도 키워보지는 않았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사장님한테 키우는 방법이라든가 물 주는 방법을 조금 여쭤보시고 주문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몸값이 워낙에 있으니까 조금 귀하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사장님한테 어, 이 키우는 방법 알려달라고 했더니 요 아이같이 키우는 게 쉽다고 하는데, 일단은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시고 분갈이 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치미가 요렇게 큰 사이즈가 처음 나온 것 같아요. 봄에 작은 어, 기본 풀분이나 아니면 십이 센티미터가 없었던 것 같죠. 이게 지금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터치미가 이렇게 큰 사이즈는 처음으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도 물들어서 약간 농분에 심어 놓으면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 예쁘거든요. 요 아이는 지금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들 아이들이죠. 요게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는 춥스도 이런 색감이잖아요. 근데 그 아이도 정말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요 터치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터치미도 많이 내려왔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 묵둥이로 보이시죠? 목대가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 밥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에요. 오, 너무 괜찮죠? 묵둥이고 밥이 이렇게 소복해서 빨갛게 물들었을 때 너무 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만 항상 소개를 해드렸죠. 아, 작은 아이들도 거의 요 아이들 뭐 만 팔천 원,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요 아이들 이렇게 크게 큼지막하게 나와져 있어요. 목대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 가격 착하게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셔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밥도 아주 많이 있어요. 다 묵은둥이라서 물만 들어오면 예쁠 것 같죠? 이리아 금인데요. 이리아 금은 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항상 이렇게 소복하게 엄청 소복하게 나오더라고요. 많이 굳혀진 아이들도 있고 잎장이 이렇게 살짝 큰 아이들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핑크색으로 물이 든다고 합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을 때 예쁘죠. 요거는 음, 살짝 목대가 올라가면서 크는 아이가 아니니까 이렇게 살짝 납작한 화분에 어, 이렇게 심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음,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요게 지금 층수도 아주 많이 있거든요. 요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밥도 아주 많아서 예뻐요. 이렇게 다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펑키는 가격은 이 아이들이 이만 원 하거든요. 펑키도 굳혀졌어요. 잎장 이 정도 다 짤막하게 굳혀져 있고요. 더 통통하게 굳혀지면 훨씬 더 예쁘겠죠. 안쪽에서 자구는 나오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요 지금 살짝 물이 들어오죠. 요 아이들은 약간은 어, 요 아이들이 이렇게 형광 핑크 이렇게 물이 들어서 지금 백 분이 살짝 식히면 더 빨간 색감으로 물이 나오죠. 어우, 처음에 요 출시됐을 때 너무너무 예뻤어요. 여기 자구도 밑에서 나와주고 있고요. 요 아이들은 여기에서 여름에 굳혀진 아이들이라서 또, 어, 예쁘게 또 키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지금 기본적으로 사두에서 자구들이 안에서 나와주고 있거든요. 요 아이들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전에 고사운금을 소개를 해드렸죠. 요거는 빨갛게 물들어서 예쁘죠. 근데 이게 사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요렇게 이제 요 아이가 녹이 조금 더 많으면서 조금 특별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요 아이보다 녹이 이렇게 줄무늬로 더 있으면서 이제 끝 라인 쪽으로만 빨갛게 들어오죠. 오두로 되어져 있는데 요런 아이들을 더 많이 선호를 하셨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쁘게 물들어서 있는 아이가 남아져 있고요. 요렇게 요렇게 두 포트가 또 남아져 있어요. 요거는 이제 줄무늬 금으로 들어가져 있어서 이 아이하고는 조금 다른 듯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요렇게 이 아이들 고사운금 이만 사천 원인데 군생 이만 사천 원인데 요렇게 남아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비욘세 무지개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 팔천 원 하거든요. 외두로 되어져 있죠. 어, 잎장 수도 많고 잎장도 이렇게 굳혀져 있어요. 통통하게 굳혀져서 이렇게, 어, 뚜루니 이 아이들도 좀 특별하죠. 돌기도 올라와져 있으면서 요거 뭐 완전히 물들면 참 예쁜 아이인데요. 너무 강한 햇빛에서는 얼굴이 조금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반그늘 정도에서, 아, 너무 그늘에서는 이 아이가 또 색감이 안 들어와요. 지금 색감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 아이들 처음에 갖고 올 때보다는 색감이 훨씬 많이 들어져 있고요. 요거 살짝 농분에, 어, 소분 정도의 농분에 이 아이들 하나만 딱 심어놔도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 저도 지금 처음에 나올 때는 이 아이들이 이만 팔천 원, 삼만 원에 나왔었잖아요. 그때 구입을 해서 아직까지도 잘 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키워보니까 그냥 무난하게 잘 클 수 있는 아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어, 아니면 요즘 스프레이도 나와 있던데 이게 군생이 조금 몸값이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 아랫입장을 떼어서 스프레이 또 약 힘을 빌려서 군생으로도 또 한 번씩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게 지금 잎장이 얼굴이 커서 요 하나만 심어도 콩분에 심어도, 어, 소분에 심어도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색감이 지금 많이 들어와져 있네요. 가격 팔천 원 합니다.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들도 많이들 선호하시는데요.
요 아이도 물이 많이 들었죠. 베디나금이라는 아이를 처음 소개를 하거든요. 베디나금은 요게 또 새로운 아이라고 적혀져 있지요. 베디나금인데요. 이게 이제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도 보면은 음, 금이기 때문에 변이가 되면서 여러 가지 제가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금이라서 잎장이나 아니면 조금 변이가 좀 다르게 온 아이들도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올라올 것 같아요. 많이 빨개졌죠. 오, 요렇게 두수는 오 두 이상으로 되어진 것 같고요. 입장 로제트가 이렇게 둥글게 되어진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 보면은 또 금이 조금 더 많아, 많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잎장에 살짝 변이가 더 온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이것도 딱 콩분보다는 소분 사이즈 요렇게 심어 놔도 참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아이들도 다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어, 요거 전체적으로 물들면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보이시죠? 네. 베디나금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안젤리나도 이 아이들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어, 요렇게 요 아이들도 이제 많이 굳혀져야 되는데요. 요 아이들 완전히 굳혀지지 않아도 요 로제트만 가지고도 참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예쁜 로제트를 가지고 있고요. 요 아이들은 이제 층수가 더 생기면서 더 묵어지면서 통통하게 잎장이 바뀌는 거죠. 워낙에 몸값이 있던 아이라 요 아이들은 지금 삼두로 기본 풀분에 나와져 있는 아이들 엄청 착하다고 느껴집니다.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체리 환타지아도 엄청 가격 착하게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도 다 굳혀져서 지금 빨갛게 물들었을 때 이렇게 가격 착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엄청 좋아하실 텐데요. 사두도 있고요. 이렇게 육두도 있어요. 요게 전체적으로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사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있어요. 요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일곱 포트가 남아져 있는 상태이거든요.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요게 조금만 더 굳혀졌으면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이제 미리 분갈이를 해서 굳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완전히 빨갛게 물들었을 때 너무너무 예쁘죠. 여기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가 어디가 있는데, 어우, 요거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 한 번에 살균 살충이 가능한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리고요. 영양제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K라고 나와 있어요. 한 방에 K니까 한 방에 어, 케이오 시킨다는 얘기겠죠. 살충 살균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곰팡이균은 삼십육 종이나 되나 봐요. 세균균도 육 종이나 되고요. 요런 아이들도 이제 한 방에 케이오 시킵니다.
어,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여기 한방에 K니까 케이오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어, 살충 같은 경우에는 흰손 깍지벌레도 되고요. 응애 쟁반물, 작은 뿌리 파리도 됩니다. 어, 총채벌레도 되고 온실가루, 온실가루가 아마도 하얀 가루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한방에 K가 있고요. 한방에 S는 요렇게 성장하고 살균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성장이 들어가고 살충이 빠졌어요. 살균은 요게 그대로 곰팡이균이 있고요. 뿌리 발달이나 이런 면역력 강화를 시켜주는 것 같아요. 광합성도 시켜주고요. 요거 두 개 다 친환경 항균 물질로 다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기존에 나왔던 균킬하고 충킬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잿빛 곰팡이의 효과가 있고요. 이거는 고삼 추출물로 되어져 있어요. 충. 충은 뭐 여러 가지도 여러 가지가 다 되죠. 깍지도 되고 여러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균킬, 뭐 기존에 꾸준히 나왔던 아이들 요게 균킬이나 충킬이나 사용하실 분들, 이게 하나에 전부 다 하나는 육천 원 합니다. 두 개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만 원에 해드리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는 육천 원 하고요. 두 개는 요 아이들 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다육병, 저도 지금 다육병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영양살균 해독으로 되어져 있어요. 노란 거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연두색이 있죠. 살균, 살충 똑같이 되고 해독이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같이 섞어야 될까요? 영양살균 해독 요런 거를 사용하실 분들 요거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모르시면 사장님한테 정확히 물어보세요. 저도 해독은 정확히 모르는 내용입니다. 영양하고 살균을 하실 것 같으면 이거 쓰시고, 어, 살균 살충을 하실 것 같으면 요게 저면할 때, 저는 저면할 때 사용을 하고요. 여름 같은 경우에도 물을 조금씩 줄 때는 요걸로 대신 물을 주셔도 된다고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린 것 같아요. 영양, 요거는 가격은 칠천 원 합니다. 다육이를 부탁해 요 프리미엄 다육이 전용 흙으로 되어져 있어요. 열다섯 가지가 배합이 되어져 있고요. 오 킬로그램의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오 킬로그램 필요하시면 요 아이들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다섯 가지나 또, 어, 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다육이를 부탁해는 예스플랜트에서 화분이나 다육이도 또 판매를 합니다. 예스플랜트에 들어가셔서 또 화분이 어떤 화분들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쭉 있어요. 화분도 있으니까 나오셔서 또 예쁜 아이들 한 번씩 구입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베트남산이잖아요. 너무너무 가격 다 착한 아이들도 있어요. 이게 육천 원, 칠천 원 하는 아이들이거든요. 베트남에서 수입을 한 거라서 가격 엄청 착하게 있어요. 이렇게 예은분도 아주 많이 있어요.
어, 필요하시면 나오셔서 주문을 하셔도 되고요. 에스플랜트에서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육이를 부탁해서 예쁜 아이들 다육이 아니면 흙, 균, 충 같은 것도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